구린 덱은 보통 1소를 막으면 패배하지. 하지만 난 1소를 안 하기 때문에 구린 덱이지만 1소를 막을 수가 없다.
<laughs> 아니, 미친. 그러면 평화의 사자 발동.
오, 개이득인데?
그리고 미스 저지 일반 소환.
안돼.
카드 한 장 세트 turn end.
아, 저건 개이득이 아니야. 드로우. 일단 졸겸.
아니, 하지만 마가 미스 저지.
미스터지. 하지만 아싸!
안돼.
오케이. 아니, 쓸모있는 카드가 없어. 내가 패에 넣는 것은 요술망치, 그리고 그리모의 마도서를 발동. 내가 패에 넣는 것은 마도서사 바테르.
왕.
그리고 난 마도서사 바테르를 일반 소환. 효과 발동.
어째서 심판을 쓰지 않는 거지?
그건 로망이 없어. 내가 패에 넣는 것은 루드라의 마도서. 어? 잠깐만. 졸겸 때문에 뭐 못하나?
어, 뭐야?
Turn end. 평화의 사자 때문에 넌 공격할 수가 없다.
아니, 이럴수가. Draw. 호호, 나이스. 간다. 컵 오브 에이스.
아니, 제발 주세요. Give me nice.
안돼. 그러면 어쩔 수 없군.
Give me chocolate.
나와라, 일격필살 사무라이.
아, 잠깐만. 좋은 공격이 가능해.
조져버려. 안면 틀려라 제발.
오, 나이스.
안돼.
고맙다. 데미지를 절약시켜줘서.
됐다. Turn end.
오케이. Draw. 난 카드 한 장을 세트. 그리고 패가 8장이네. 그러면 카드 한 장을 추가로 세트. 그리고 turn end.
호호, Draw. 오, 간다. 컵 오브 에이스.
오오오, 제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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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안돼.
나이스!
하지만 시간의 마술사.
어? 이건 좀.
까라. 안면이다.
제발. 아싸!
안돼. 아, Turn end다.
도박에 패해. 근데 왜 이랬는데도 못 이길 것 같은 느낌이 들까? 내 차례다. Draw. 나는 <laughs> 역졸.
<laughs>
아들을 얼마나 굴리는 거임, 이 사람.
야, 그러다 덱스 하겠어 임마.
그리고 나는 어리석은 매장. 내가 묘지로 보내는 것은 유벨.
아니, 유벨이라니.
그리고 시사소세.
와.
이것이 매직 콤보. 나와라.
<laughs>
유벨. 아니, 라투디가 없었다? 반전소환.
아니, 결승 마정수.
변순 마법사의 효과 발동. 나와라. 유벨.
아니, 유벨이 2장.
그리고 마도서 사 바테르를 소환 효과 발동. 나와라. 그리모의 마도서. 그리고 그리모의 마도서 효과 발동.
10레벨이 2채? 설마.
왜 2레벨이 두 채라고는 생각 안 하는 거지? 가라.
아니,
변순 마법사. 이 녀석들은 몸집이 작다고? 유벨한테 맞는 기분을 느껴봐라. 어때?
<laughs> 미친 새끼. 그때 끼랑 승부 발동.
어? 안돼, 잠깐만. 아, 상관없어. 유벨 하나만 남기지 뭐.
두 장이야, 두 장.
어?
오.
뭐야? 그럼 미리 말해줬어야지. 유벨 두 장 남기게.
<laughs>
하지만 릴리스할 몬스터가 필요해, 유벨도.
뭐야?
그리고 카드 한 장을 패에서 버리래. 난 이걸 버려.
필드 릴리스하고 얻은 게 뭐야 이거?
이 강력한 카드를 유지하려면 릴리스를 하는 페널티가 필요하단 거임.
와.
내 차례다. Draw. 오케이, 오케이. I got it, I got it. 나는 루드라의 마도서.
왕.
바테리를 버려. 두 장 드로우. 잠깐만. 덱이 17장 남았어. 그러면 배틀 가라, 유벨.
아니, 이럴 수가.
너무 아파.
Turn end. 그리고 릴리스할 몬스터가 없다면 유벨은 파괴되지.
그때 헤드 저징 발동.
잠깐만. 안 돼. 야, 이건 진짜 안 돼. 내 유벨.
<laughs>
야, 임마, 내가 이걸 어떻게 소환했는데. 앞면 오늘은 내 코인이 내 쪽이다.
맞춰보아라.
아!
아이고, 잘 먹겠습니다.
안 돼.
넌 이제 뭘 할 수 있지? 카드 한 장 세트 direct attack.
이런 이상. 아니, 너무 아파. 그럼 난 그걸 맞겠어.
<laughs> 아니, 왜 막아?
가라, 배틀 페이더.
지불할 카드가 없으면 나 자신을 파괴. 그때 헤드 저징 발동.
아니, 이걸 옮기겠다고?
<laughs>
강제 효과야, 이거?
아니, 그냥 발동한 건데? 오케이, 틀렸어.
아니,
무효. 가라, 유벨.
나한테 옮겨줘? 난 이럴 줄 알고 이걸 놔둔 거야. 릴리스 할 거 만들려고.
<laughs>
가라, 내 차례다. 유벨 펀치, 유벨 펀치.
아니, 미친.
그는 악마야. 그리고 turn end. 이번엔 맞춰야 된다.
그때 헤드 저징 발동.
제발. 확률상으로는 이번엔 앞면이 나올 차례다.
안돼, 내 헤드 저징이. 어우, 너 죽여줄게 이제. 가라, 은고의 대부 발동.
아니, 안 돼.
나의 라이프를 회복해.
욕겸.
아, 육겸. 오케이. 데블 프랑켄이나 소환해라.
아니, 데블 프랑켄.
<laughs>
아, 이런 카드 한 장 세트.
이걸 프랑켄을 소환을 안해.
그리고 반전소환 나와라. 견습 마적사. 리버스 효과 왜 안 됨?
육겸을 썼잖아, 멍청아.
아, 맞다. 역겸 썼구나. 안 돼.
오케이, 50 데미지.
너무 아파.
로.
하지만 해피는 11장 안에 뜬다는 사실.
나도 널 죽일 수 있다는 사실. 은거의 대부 발동. 너 600 데미지.
아니, 너무 아파.
카드 한 장 세트 turn end.
이거 프랑켄을 쓰면 안 되겠어. 제발! 그리모의 마도서를 발동.
호.
죽을 때까지 대갑축을 해.
<laughs>
그리고 난 이 두 장을 릴리즈.
아니,
나와라. The Supremacy Sun. Turn end.
까라. 900 데미지.
와, 아니 개 아파.
Turn end.
해피 언제 나와? 아니, 9장 남았는데 안 나와.
<laughs>
왜 안 나오? 데블 프랑켄.
호.
그리고 난 이걸 스위프시로 변경. 가라, 데블 프랑켄.
왜 발동을 안 하는 거지? 아야, 700.
오케이. Turn end.
드로우. 호. 까라, 1200 데미지다.
아니,
카드 한 장 세트 turn end.
해피 나오면 너 죽는다.
<laughs> 그때 gamble 발동.
아니, 왜 안 나오냐? 아니, 이렇게까지 안 나온다고? 뭐야?
당연히 정의치. 아, 안 돼.
아싸! <laughs> 개이득이다 이거.
내 다음 턴이.
개이득이다. 크다 이거. 카드 한 장 세트. Turn end.
아니, 이럴 수가. 또 너의 턴이다.
리턴은 skip.
안 돼.
Draw. 아니, 해피 언제 뜸? 아니, 뭐야? 버그 걸린 거 아니야 이거?
니 근데 해피 처음에 썼잖아.
처음에 썼다고?
어, 구라야?
아니, 마지막 턴이라고 이게? 말도 안 되잖아. 아니, 해피가 안 뜬다고 이게?
<laughs> 죽어버려.
아니, 어떻게 이게 안 뜸?
자, 너의 last turn이다.
자, 이제 나오시면 됩니다. 짠! 오! 요술망치!
이거 해피 안 뜨면 레전드다.
모든 카드를 다 넣어.
<laughs>
제발! 오!
안 돼!
해피의 깃털!
안 돼!
스타더스트 로드 있으면 그냥 너신!
내 성이 망가졌다.
이제 죽어라.
아니, 잠깐만, 한 턴만 봐주지 않을래?
알아? 설마 있어.
한 <laughs> 턴만 봐주지 않을래?
봐줘? 알았다. Turn end.
오케이. 듀얼의 신이시여, 드로우! 아, 나이스!
뭐야?
일격 필살 사무라이!
<laughs> 잠깐만.
카드 한 장 세트, turn end.
뭐야, 왜 안 때려? 아, 죽을까봐.
왜 때려?
드로우.
사무라이는 훌륭한 탱커지.
이게 스콜마이스터.
그럼 그때 모래먼지의 배리어.
안 돼, 잠깐만.
<laughs>
대기 3장 남았다.
좀 잘하 너는.
Turn end, 잠깐만. 몬스터가 있나, 이제?
드로우. 죽은 자의 소생.
잠깐만. 뭘 살릴 수 있죠?
미스 저지.
아, 감다디.
꺼져. 두 장을 오버레이 나와라.
어?
여의사 벨즈뷰티.
어? <laughs> 잠깐만. 예?
발동.
어?
죽어버려.
아니, 잠깐만.
Direct attack.
어? 잠깐, 이게, 어? 하지만?
뭐야, 배틀 페이더라니. 안돼, 안돼.
없겠냐고.
근데 그거 암? 벨즈뷰티 발동하면 너 데미지 0임.
뭐야.
<laughs> 이것은 배틀 페이더를 빼기 위한 내 전략이었지.
오랜만에 봐서 까먹었네, 저거. 그렇다면 나도 번개.
안돼. 내 벨즈뷰티가.
잠깐만, 근데 몬스터가 되게 남아있나?
<laughs> 드로우. 와라, 인격 필살 사무라이.
잠깐만.
죽여 일단.
안 돼. 안 돼.
상관없어.
이건 상관없어. 오케이, 운 낭비했죠?
Turn end.
어려너턴 드로우. 잠깐만, 아니. 뭐 있긴 한가, 되게 돼?
오케이, 드로우.
아, 죽음을 받아들여야 되나?
카드 한 장 세트.
1200이네, 저거.
Direct attack.
배틀 페이더!
<laughs> 아니, 야, 얌전히 뒤져 이 새끼야.
그거 혹시 다이스포트냐? 드로우. 오케이. 제발, 난 저게 다이스포트가 아니면 답이 없다.
뭐야? 안 돼!
승부를 가리자!
야, 잠깐만, 이건 안 된다. 아니!
나이스!
말이 안 돼!
뒤져!
아니, 이럴 수가.